배당충입니다. 오늘도 하루 마무리하기 전에 쇼츠 찍을게요. 볼까요? 오늘은 요새 장이 대형주들은 좀 크게 크게 안 움직이고 중소형주들이 자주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근데 아까 봤을 때 나스닥도 많이 올랐던데요. 뭐죠? 음, 제가 들고 있는 것들은 다 소폭 상승했네요. 나스닥도 소폭 상승했던데. 음, 엠피머티리얼즈는 단타 포지션으로 들고 가는 건데 생각보다 등락폭이 크네요. 한 이, 삼 퍼센트 이득 보면 그냥 팔아버리고 다시 포지션을 잡아봐야 되겠습니다. 제 중소형주들은 좀 빠졌네요. 하지만 대형주들은 상승을 했습니다. 이래서 적절한 분산이 필수인 것 같네요. 네, 이상입니다.